안녕하세요, 왼수입니다. 오늘은 캘리그라피 시간인데요. 제가 캘리그라피에는 보통 이 붓으로 많이 사용을 했는데 오늘은 다른 도구를 한번 써볼게요. 오늘 한번 사용해 볼 도구는 이 젓가락입니다. 이 젓가락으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다양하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일단 일반적으로 이 상태에서 한번 써볼까요? 먹을 이렇게 찍어서 종이가 찢어질까봐 지금 두 겹을 제가 깔아놨어요. 거칠게 나오네요. 이렇게 되게 얇게도 쓸 수도 있고 두껍게도 쓸 수 있는데, 두껍게 쓰면은 되게 빨리 먹이 닳아서 잘 조정하면서 써야 될 것 같아요. 다양한 부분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나눠가지고 이 도구의 특징을 한번 어떤지 알아보는 거예요. 이 정도 해봤으면은 글씨를 한번 써볼까요? 이제는 먹이 금방금방 가니까 그걸 염두에 두고 한 획 한 획 다시 찍어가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강한 글귀를 쓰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격이 다르다라고 써봤는데요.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붓으로 쓸 때랑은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? 이렇게 번지는 부분도 있고 얇게 빠지는 부분도 있고 살짝 두껍지만 갈필이 나오는 부분도 있고 잘만 활용하면 멋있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A4 용지에다가 한번 써볼게요. 이번에는 이걸 부러뜨려서 이런 부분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모양을 변형시킬 수가 있죠. 이렇게 변형시켜서도 한번 써볼까요?
찰미라는 글자를 썼는데 이 붓의 느낌과 진짜 다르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이 A4 용지는 번지지가 않아서 거친 느낌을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젓가락을 부러뜨려서 거친 느낌이 나올 수도 있고 갈라지는 부분, 두껍게 나오는 부분을 나올 수 있게 한번 써봤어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캘리그라피 글씨가 있는데 박열이라는 영화 타이틀 캘리그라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누가 쓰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글씨도 한번 이 젓가락을 부러뜨려서 써볼게요. 젓가락 3개를 합쳐볼게요. 붓으로는 진짜 표현하기가 어려운 느낌이라서 잘 써봤습니다. 이번에는 붓을 부러뜨리지 않고 이 부분만 이렇게 뭉쳐서 한번 써볼까요? 이렇게 뭉쳐서 썼는데도 느낌이 되게 다르죠. 네, 이번에는 이 젓가락을 잘라서 정도 잘라서 이 젓가락으로 이렇게 잡았어요. 이 모양으로 찍어서 써보겠습니다. 되게 특이하게 나오죠. 모양을 만들어서 이 젓가락으로 잡아서 쓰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. 이 모양으로 한 번 더 써볼게요.
젓가락으로 글씨를 써봤습니다. 이 젓가락을 더 많이 이렇게 뭉쳐가지고 크게 써볼게요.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봐볼게요. 먹물을 좀 많이 해가지고, 이게 나무라서 물기를 흡수하기도 해요. 오랫동안 이렇게 머물고 있는 다음에 한 획 한 획 찍어가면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길이라고 썼고요. 여기 을자도 쓸 텐데 을은 조금 작게 쓰기 위해서 적게 모인 젓가락으로 되게 거칠게 써봤습니다. 이 글씨를 보면은 이 글씨는 도대체 뭘로 썼지? 라고 이렇게 궁금하게 될 것 같죠? 젓가락을 이렇게 뭉쳐서 크게 쓰면은 이런 거친 느낌까지 뭉쳐서 번지고 튀어서 묻은 것 같은 느낌도. 네, 오늘은 이 젓가락으로 캘리그라피를 해봤는데요. 젓가락을 잘만 활용을 하면은 정말 멋있는 캘리그라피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타이틀을 쓸 때도 이 젓가락을 사용하면은 굉장히 강렬하고 거친 느낌을 잘 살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다른 캘리그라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